솔직히 보이스피싱 당하는 건 바보들이나 당하는 줄 알았는데요. 네, 제가 바로 그 바보였습니다. 요즘에 보이스피싱이 진짜 많이 활개치는데 제가 실제로 당한 진짜 정교한 보이스피싱범들의 방법과 녹음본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010 번호로 문자가 하나 옵니다. 제가 식용유 유통업을 하는데 온라인이나 이런 곳에 홍보글을 좀 써놨거든요. 근데 그 글을 보고 연락을 한 건지 폐식용유, 그러니까 판매가 안 되는 식용유를 대량으로 매각하고 싶다는 이제 의사를 식품 이제 기업 명함이랑 그 동영상 파일 이렇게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그랬더니 자기네들 식용유가 유통기한이 다 돼서 판매가 불가하다. 진짜 1억치 가량을 처리하려고 한다. 지금 물건이 쿠팡 2002센터에 있으니 가격 협상하고 매각하고 싶다. 이렇게 의사를 전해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랑 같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거래 성사만 돼도 큰 건이기 때문에 저희가 중간에서 마진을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챙길 수 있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가격 협상하고 바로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물건이 쿠팡 물류센터에 있다고 해서 3일에 걸쳐서 같이 빼기로 했는데 물건을 빼기 위한 트럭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트럭을 저희가 아는 쪽에서 섭외를 하기로 했는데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제 쿠팡 물류센터가 출입증이 필요하다. 보안이 빡세다. 그러니까 출입증이 있는 물류센터를 자기네들이 연결해주겠다. 그래서 그렇구나 해서 좀 저희가 쿠팡에 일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찾아보니까 진짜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하고 연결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팩스가 오더라고요. 팩스로 이제 계약서 서신, 진짜 정교하게 잘 꾸며놨더라고요. 그것도 나중에 첨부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약서 물류를 쓰고 팩스 주고받고 상하차 뭐 관련 서류 다 쓰고 계약서까지 마무리하고 그 차가 비용이 한 20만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5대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100만원 조금 넘게 저희가 입금을 일단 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하는 말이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을 실으면 물건이 나가야 되잖아요. 물류센터 밖으로. 근데 그게 상차를 하고 물건이 나가려면 입금 내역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상했죠. 거기서 의심을 했는데 쿠팡에 물류로 일하시는 분이 계셔서 여쭤보니 진짜 입금 내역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설득이 됐거든요. 엥? 그런가? 싶었는데 어쨌든 그런 시스템을 되게 잘 악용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 쿠팡 측에서 일을 했던 건지 되게 이 시스템에 빠삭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저희는 물건이 트럭에 직접 실리는 걸 확인을 하고 물건이 상차돼서 저희 쪽 창고로 오는 걸 진짜 확인을 정확히 저희 눈으로 해야 금액을 입금을 할 생각이었어요. 왜냐면 이게 수천만 원이 되는 돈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입금한다는 건 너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럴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피싱범들이 저희가 의심하는 것 같으니까 내일 아침에 상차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상차를 할 때 직접 연락을 하고 자료들을 보내주겠다. 그러니까 저희의 의심을 잠재울 만한 뭐 조작 자료들을 보여주려고 했겠죠. 그래서 저랑 아버지는 생각을 해요. 아, 이거 트럭도 뭔가 안 올 것 같은데 직접 물류센터 앞에서 대기를 해보자. 그래서 저희가 약속 시간 1시간 전에 미리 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쿠팡 2002센터 그 출입구가 있거든요. 거기 풀밭에서 그냥 차 세워놓고 진짜 형사 빙의 된 것 마냥 숨어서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 차량이 이제 한 10분 정도 후에 도착을 할 예정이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나가는 차는 없었습니다. 근데 전화가 와서 자기네들은 2002센터에 도착을 했고 2층으로 올라와서 상차를 하고 있다. 뭐 상차를 시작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의심이 한 80, 90%까지 올라갔어요. 왜냐면 저희가 본 차량이 없었기 때문이죠. 근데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기 혹시 다른 출입구가 있나? 지하에서 왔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보안 관계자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없대요. 그냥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전화를 다시 했어요. 저희가 올라가는 차를 못 봤는데 혹시 어디서 오셨냐 하니까 살짝 1초 당황하더니 오셨냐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왔다 하니까 2층에서 물건을 싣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못 믿겠으면 올라오셔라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그 쿠팡 물류센터가 규정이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2층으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못 올라올 걸 아니까 그냥 그렇게 계속 까부는 거죠. 근데 저희는 어쨌든 아 얘네 거기서 이제 99% 확신을 하고 그냥 물류센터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할 때도 되게 강경하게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보는 거 아니면 송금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냥 다 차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경찰서에 가서 저희 통화 녹음 내역이 진짜 하나부터 끝까지 다 있거든요. 그거 싹 다 드리면서 진술서 쓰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경찰서에 그 경찰관분이 놀라시더라고요.
조사를 할 때 그 파일들을 다 보내게 돼 있거든요. 근데 너무 많은 통화 녹음 파일이 가니까 개수를 보고 놀라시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캄보디아 사건 때문에 이제 피싱들이 되게 많던데 좀 되게 디테일하다 싶기도 했고, 요새 전화가 진짜 많이 와요. 피싱 전화가. 그러니까 다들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추후에 또 근황이 있으면은 소식 전할게요. 그리고 녹음 파일이나 이런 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